안녕하세요. 스타학개론의 안진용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서 저 사람 얼굴이 왜 저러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좀 피부 트러블이 나서 치료를 받고 반창고를 좀 붙여놨어요. 이게 혹시라도 거북하시더라도 <laughs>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배우는 돈 필요할 때 연기를 제일 잘한다. 모든 일이 그래요. 세상 모든 일이 내가 돈이 궁해지고 뭔가 목적의식이 분명할 때 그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배우가 그런 말하기 쉽지 않거든요. 왜냐? 이미지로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나 돈 필요해서 연기해요 라는 얘기가 긍정적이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이 이야기를 대놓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스타학개론의 주인공인데요. 바로 윤여정 씨입니다.
그냥 나로 살면 되는 것 같아요. 잘난 척한 것 같이 보여. 한국말 못 알아듣네.
이 시점에 윤여정 씨를 다루는 이유는요. 오는 4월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영화 쪽에서는 가장 권위 있는 상이죠. 윤여정 씨가 여기서 여우조연상을 받을 거라는 기대치가 확 올라가고 있어요. 1월 말 기준으로 이미 윤여정 씨가 출연한 미나리라는 영화로요. 전 세계 유수의 영화제에서 여우조연상 14개, 14관왕에 올랐습니다. 근데 이 상들이 쭉 가서 마지막 정점에 있는 게 아카데미 시상식으로 보고 있거든요. 게다가 지난해 영화 기생충으로 작품상, 감독상 4관왕에 올랐는데 한국 배우는 후보에도 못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윤여정 씨가 어떤 결과를 낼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죠. 자, 다시 앞선 이야기로 돌아가서요. 그럼 윤여정 씨가 이 얘기를 왜 했을까? 배우는 돈 필요할 때 연기를 제일 잘한다. 벌써 한 10여 년 전 영화인데 영화 바람난 가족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윤여정 씨의 포스도 굉장히 인상적인데 이 영화가 노출 수위가 꽤 높습니다. 그래서 당시 윤여정 씨 나이가 56이었거든요. 다른 중견 여배우들은 이 노출 장면이 너무 노골적이고 소화하기 힘들어서 거절을 했다고 해요. 하지만 윤여정 씨는 했대요. 왜냐? 본인이 그 당시 집 수리를 해야 되는데 집 수리할 돈이 모자랐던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을 할 수밖에 없었대요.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자기의 속내를 거침없이 가감없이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윤여정 씨의 솔직함, 태도, attitude예요.
많은 사람들이 체면, 에헴 하는 이 체면 차리느라고 다들 젠체하거든요. 근데 윤여정 씨는 실제 제가 인터뷰도 여러 번 했었는데 진짜 그게 없어요. 속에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담아두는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들 나이에 상관없이 너무 쉽게 잘 어우러져요. 그게 지금 현재 윤여정 씨가 본인의 조금 거짓말 못하자면 손자뻘 되는 아이들과 윤스테이, 윤식당 이런 예능에서 편하게 어우러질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윤여정 씨 얘기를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윤여정 씨 1947년생입니다. 참고로 저희 아버지랑 <laughs> 동갑이신데요. 이화 여자고등학교 졸업하고 한양대 국문과에 진학을 했어요. 당시 사실 대학 진학률이 그다지 높지 않을 때니까는 재원, 엘리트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다가 가요 무대의 진행자 아시죠? 김동건 아나운서의 프로그램을 도와주다가 그때 TBC 탤런트 공채 시험을 보라고 권유를 했는데 덜컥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 활동이 시작이 된 겁니다. 보통 이 시기에 신인들은 무명 시기를 많이 거치는데 윤여정 씨는 신인 시절에 이미 대박이었어요. 어떤 작품을 통해서였냐면요. TBC 공채 탤런트인데 1969년 MBC로 이적을 했고요. 2년 후에 운명의 작품을 만납니다. 이름하여 장희빈. 이 사극에서도 장희빈 역할, 타이틀롤이었어요. 장희빈 역할하면은 사실 여배우 스타 탄생의 산실이잖아요. 역대 장희빈 보면은 물론 윤여정 씨보다 다 후배지만 정선경, 그리고 김태희, 김혜수 씨 등이 다 장희빈 역을 맡았었고요. 여기서 너무 윤여정 씨가 그 독하디 독한 장희빈 역할을 잘해서 길거리 가면 이랬대요. 저기 장희빈 나쁜 년 간다라고 욕을 해대는 통에 거리를 다니기가 힘들었다고 할 정도입니다. 지금 윤여정 씨는 70대지만요. 당시는 아주 유명한 하이틴 스타였어요. 하이틴 스타의 전유물이라 할 수 있는 CF. 자, 이거 들어보세요. 하늘에서 별을 따다, 바다에서 달을 따다. 이 노래 기억하시죠? 오란씨. 이 오란씨 초대 맨 처음 모델이 바로 윤여정 씨였어요. 이렇게 드라마에 성공한 다음에 영화 쪽으로 넘어가는데 그곳에서도 대박이 납니다. 거장 김기영 감독을 만나는데 그때 출연한 영화 바로 화녀. 이 화녀에서요, 쥐를 맨손으로 잡기도 하고 열연을 펼쳤는데 연기력을 인정받았죠. 근데 연기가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자기가 이 김기영 감독과는 일을 안 한다고 했는데 웬걸요? 몇 년 후에 충녀에 또다시 출연을 합니다. 거장은 거장을 알아보는 거죠. 다른 작품 해봐도 김기영 감독만큼 배우를 잘 이해하고 영화를 잘 이해하고 영화를 잘 만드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 김기영 감독도 이런 얘기를 해요. 전형적으로 예쁜 여배우보다는 다소 특이하고 퇴폐적인 느낌의 여배우를 선호했다. 그게 바로 윤여정 씨였다는 거고요. 김기영 감독은 윤여정 씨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말을 이해한 유일한 배우. 그러니까 윤여정 씨가 얼마나 뛰어난 배우였는지, 김기영 감독이 얼마나 그 배우를 사랑했는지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잘 나가던 윤여정 씨가 돌연 결혼을 합니다. 다들 아시는 그분, 바로 조영남 씨죠. 그 당시 조영남 씨 나이는 고작 29, 그럼 윤여정 씨는 27이었습니다. 절정의 인기를 누리고 있던 여배우가 갑작스럽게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는 많은 이들이 아쉬워했다고 해요. 후에 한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조영남 씨와 세시봉으로 활동했던 이장희 씨가 얘기를 했는데 발랄하고 당찬 성격에 미모까지 갖춰서 세시봉 멤버들이 전부 다 윤여정 씨를 좋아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당시 멤버들 보면 김세환, 윤형주 씨 등이 있는데 당대 최고의 가수들이 싹 다 윤여정 씨를 흠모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조영남 씨랑 결혼을 하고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죠. 자, 여기서 13년 동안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결국은 파경을 맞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윤여정 씨가 복귀하기까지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두 아들을 본인이 도맡아 키우다시피 해야 됐고, 게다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쌀독에 쌀이 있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때가 더 많았다. 윤여정 씨가 결혼 생활 동안에는 활동을 전면 중단하고 오로지 아내로서 내조에만 철저히 전념을 했던 거죠. 그리고 보면은 윤여정 씨가 많은 질문을 받지만 조영남 씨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험담을 하는 모습은 별로 보지 못했어요. 그 당시 13년 동안은 오로지 자신을 다 바쳤던 사랑을 아름답게 남겨두고 싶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조영남 씨는 무릎팍도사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윤여정이 입을 열었다면 나는 사회적으로 매장됐을 것이라고 스스로 인정까지 했는데 두 아들의 아빠 조영남 씨를 그래도 두 아들에게 면목이 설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지켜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윤여정 씨가 돌아와서 김수현 작가 작품에도 출연을 했고, 보면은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사랑이 뭐길래요. 하희라, 신애라 두 배우의 엄마 역할로 나왔었는데 항상 전화 받을 때 홍은동입니다 하고 받았던 거 기억나세요? 희한했어요, 그때는요. 왜냐면 저는 당시 성수동 살았는데 한 번도 그렇게 전화를 받거나 누군가 받았을 때 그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윤여정 씨는 사랑이 뭐길래 전화만 오면은 네, 홍은동입니다 <laughs> 라고 받았어요. 김수현 작가의 작품에 연기 못하는 배우는 출연을 못합니다. 김수현 사단이라고 하죠. 한 번 써봐서 연기가 안 되면은 바로 퇴출이에요. 근데 윤여정 씨는 여러 작품에 출연을 했어요. 그만큼 인정을 받았다는 거였고, 그러다 2010년 또 운명의 작품을 만납니다. 바로 임상수 감독의 영화 하녀입니다. 칸의 여왕 전도연 씨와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의 연기력을 보여줬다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고요. 영화 하녀가 그해 칸 국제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을 받아서 가게 됩니다. 당시 윤여정 씨는요, 하녀로 칸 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밟은 것뿐만 아니라 각종 영화제에서 여우조연상 10관왕에 올랐거든요. 저는 칸 영화제를 개인적으로 취재를 4번 정도 가봤어요. 그 중에 2번이 윤여정 씨와 함께였어요. 하녀, 그리고 몇 년 후에 또 임상수 감독의 영화 돈의 맛으로 2번을 갔었거든요.
차이가 뭔지 아세요? 이게 칸 영화제 레드카펫을 밟을 때는 반드시 드레스를 입어야 돼요. 기자들도 해요. 여기자들은 드레스를 입어야 되고요. 남자 기자들은 반드시 정장에 나비 넥타이를 메고 구두를 신어야 돼요. 저도 그때 그렇게 해서 들어갔었어요. 그런데 워낙 영광스러운 자리니까 드레스 협찬이 들어오거든요. 하녀 때 제가 윤여정 선생님한테 여쭤봤어요. 드레스는 어떻게 입으세요? 그랬더니 누가 늙은이한테 드레스를 줘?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몇 년 후에 돈의 맛으로 갈 때는 여러 군데에서 서로 준다 그랬어요. 왜냐? 그 사이에 위상이 달라진 거죠. 칸 국제영화제가 그런 곳이에요. 거기서 윤여정이란 이름 한번 알리고 나니까는 그 다음에는 앞다투어서 우리 드레스 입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때 윤여정 씨 이미 60대입니다. 이 돈의 맛에는요, 당시 나이 30대였던 김강우 씨랑 베드신도 있어요. 이 영화 19금 영화거든요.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 윤여정 씨의 그 살신성인 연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윤여정 씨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나는 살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목숨 걸고 연기한 거다. 요즘도 그런 생각엔 변함이 없다. 배우는 목숨 걸고 안 하면 안 된다. 훌륭한 남편 두고 천천히 놀면서 그래, 이 역할은 내가 해주지. 그러면 안 된다. 배우가 편하면 보는 사람은 기분 나쁜 연기가 된다. 한신 한신 떨림이 없는 연기는 죽어 있는 거다. 그러니까 본인은 모든 연기를 할 때 목숨 걸고 했고, 그래서 매번 카메라 앞에 설 때마다 떨린다는 겁니다. 이 윤여정이라는 배우가 어떤 자세로 연기에 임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에요. 자, 이런 윤여정 씨가 이제는 예능인으로 탈바꿈합니다. 누굴 만나서였죠? 나영석 PD. 요즘 윤식당, 윤스테이가 인기인데 그 이전에 꽃보다 누나가 있었어요. 꽃보다 누나가 벌써 2013년, 8년 전이에요. 그때는 김자옥, 김희애, 그리고 이미연 씨와 함께였는데 그때도 맏언니였죠. 그 당시도 참 제가 보면은 <laughs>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는데 윤여정 씨가 조금 죄송한 말씀이겠는데 변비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에서도 본인이 화장실에 가야 된다, 신호가 왔을 때 가야 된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그걸 단어를 얘기해가지고 푸푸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푸푸를 하러 <laughs> 가야 된다. 그 모습 굉장히 귀엽게 느껴졌는데 나영석 PD가 누굽니까? 그 사람의 캐릭터를 잡아내고 이거를 카메라 앞에서 정확하게 보여주는 달인 아닙니까? 몇 년 후에 이제는 윤여정 씨를 중심에 세운 윤식당, 그리고 이제 윤스테이까지 윤여정 씨를 완전히 예능인으로 탈바꿈시킨 거죠. 미국에서의 결혼 생활이 윤여정 씨에게 남긴 재산, 바로 영어입니다. 영어. 윤식당은 1, 2 전부 다 해외에서 진행이 됐어요. 지금 윤스테이는 어떻죠? 외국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죠. 그들과 자연스럽게 영어로 이야기를 주고받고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농담을 주고받아요.
We'll find out later. No. <laughs> Okay.
Let me know. <laughs>
이거는 본인이 머리로 생각해서 하는 영어가 아니라 체득이 된 거예요. 그 당시 배웠던 그 영어가 지금 윤여정 씨에게 윤식당, 윤스테이를 가능하게 했다는 거죠. 자, 이 모든 걸 가능케 하는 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윤여정 씨는 정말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데는 달인인 것 같아요. 그 시작이 무엇냐? 젊은 세대에게 귀를 열어주는 거죠. 윤식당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서진이 메뉴를 추가하자고 했다. 젊은 사람이 센스가 있으니 들어야죠. 우리는 낡았고 매너리즘에 빠졌고 편견을 가지고 있어요. 살아온 경험 때문에 많이 오염이 됐어요. 이 나이에 편견이 없다면 거짓말이죠. 그런데 어른들이 젊은이들에게 니들이 뭘 알아라고 하면은 안 됩니다. 난 남북 통일도 중요하지만 세대 간 소통이 더 시급하다고 생각해요. 이 안에 정말 많은 게 담겨 있어요. 첫 번째, 젊은 사람들을 인정하라. 그리고 두 번째, 나이가 든 그 경험 때문에 본인이 편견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다. 난 이미 편견을 가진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한테 귀를 열고 소통을 해야 된다. 이게 젊은 사람들의 말에 복종, 무조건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소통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윤여정 씨는 그리고 이거를 생각뿐만 아니라 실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실천한다는 게 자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거냐면 윤여정 씨가 앞서서 배우 공효진, 김민희 이런 배우들과 함께 출연을 했는데 둘 다 모델 출신이거든요. 패셔니스타예요. 그 후배들이 입는 옷을 똑같은 옷을 사서 입어요. 무슨 주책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윤여정 씨가 입으면 어울려요. 그게 핵심이에요. 이게 뭐냐? 자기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모델 출신 후배들이 입는 옷을 정 사이즈 그대로 입을 정도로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는 거죠. 실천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요즘 이 윤여정 씨가 영화 미나리를 통해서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실제로 아카데미에서 대한민국 배우 최초로 배우 연기상을 거머쥘까? 기대치가 높은데 이런 기사들의 끝에는 꼭 이런 얘기가 달려요. 70대 배우 윤여정이라고요. 70대 노배우의 쾌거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배우예요. 아카데미 시상식에 여러분 신인상이 없는 거 알고 계세요? 신인상이 없어요. 우리나라 대다수 연기상에 신인상이 있죠. 자, 이런 말 많이 씁니다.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 보통 연기를 잘한 사람한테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을 보여줬다라고 하는데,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신인다운 연기력이 뭐예요? 연기 못하면 아, 신인답다 그래요? 그런 게 어딨어요? 다 돈 받고 하는 건데. 프로인데요? 아카데미 그거예요. 이 카메라 앞에 서는 순간 모두 프로예요. 신인과 기성에 의미가 없다는 거죠. 결국 윤여정 씨 역시 한국 배우, 70대 배우가 아니라 영화 미나리의 주역으로서 아카데미에서 당당히 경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만약 상을 받게 되면 그 소식을 제가 여러분께 상세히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예, 시상식에 가시나요?
이번에 제가 작년 기생충 땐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거기서 많은 걸 느꼈어요. 와, 기생충이 이미 너무 유명한 영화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물어봐요. 봉준호 만나봤냐? 송강호는 어떤 배우냐? 실제로 작품상을 받으니까 주변에 한 기자들이, 전 세계에서 온 기자들이 한 100여 명이 있었는데 저한테 악수를 청하면서 축하한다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때 그 기분은 진짜 마치 제가 기생충의 일부가 된 듯한 느낌. 이상하네요. 기생충의 일부라고 하니까. 일단 이 작품도 그래요. 미나리라는 영화도 사실 한국 영화는 아니에요. 이민 간 한국 가족들의 이야기를 그리긴 하는데 한국계 미국인 감독이 찍었어요. 외국 영화라고 봐야 돼요. 하지만 한국적인 삶에 외국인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그 안에서 윤여정 씨의 연기가 굉장히 돋보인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엔 코로나 때문에 가지는 못할 텐데 그래도 제가 현지 소식통을 통해서 최대한 살아있는 얘기를 캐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